벌써 2022년입니다. 새해도 밝았으니 한번 쯔위 씨부터.
지난 것 같아서 시간.
26살 지효입니다. <laughs> 올해도 우리 함께 화이팅 합시다. 작년에 한 건 돈은 왜 아무것도 안 쓰지 않았어요?
누가 있을까?
그래서 핸드폰 가지고 있으라고 하셨구나.
하미한테 보냈지.
받았어요? 에이. 조금만 더 세게, 조금만. 이상한 물의 양을. 아 언니 아까처럼 이거구나.
내가 성공하게 시켜준 보다.
야, 진짜. 흥분하지 마, 흥분하지 마. 내려, 내려, 내려.
완전 진지해.
아이고, 너무 셌다. 주세요.
오.
아, 라면 나온다.
진짜장 안 먹어봤어.
그냥 맛있는데 그냥. 찍었어.
다른 거.
진 비빔면.
에? 내 맛은 아니에요. 나야!
지효. 지효가 빨랐어요.
손흥민 선수 묵음 지효
나연.
검태양.
다현.
아.
낭.